아, 노래 힐링되네요. 하투, 엉덩이가 왜 여기 안 있고 여기 있죠? 축구공을 든 사람과 의자를 든 사람이 말이 되냐? 아니, 도끼는 못 이기지 솔직히. 총은 못 이기지 솔직히. 에? 야, 여기 얼굴이 나와 있는데 말도 안 되지. <laughs> 자기야, 오늘 영화 뭐 재밌다. <laughs> 왜 저래? 변태 아니야? 음용 감자 떴습니다. 뭐야? 어, 옆으로 가서 설마 안 나? 혼자 오셨어요? 아, 혼자 왔어요. 아, 눈치 없어. 지금 둘이. Oh my god. 뭔데, 뭔데? 에? 아, 뭐야? 에? <laughs> 이제 오토바이 있는 사람한테 사랑에 빠져서 가는 거야? 다음에는 뭐 페라리 나오나? 야, 예상을 벗어나지 않죠? 야, 이걸 다시 받아줘? 호구 새끼들 아니야, 이거. 야, <laughs> 장난 아니야? <laughs> 야, 그냥 셋이 사랑해. 또 지랄이네, 이 새끼들. 배 크롭티 입으셨나봐요? 왜 저래, 왜 저래. 어, 징그러워.